자, 안녕하세요. 천재소방입니다. 자, 건축물의 피난 방화구조 등에 관한 규칙이, 자, 이거 십일월 십오일 날, 자, 개정이 됐네요. 자, 이 개정 내용을 한번 보시면, 뭐, 큰 거는 몇 개 있는데, 그 중에 중요한 게, 자, 소방관 진입창입니다. 자, 소방관 진입창은, 어, 십일월 십오일도 일부 좀 개정이 됐지만, 중요한 거는, 자, 이백, 우리 영상 이백육십 번이죠. 자, 이백육십 번에 보시면, 어, 팔월 이십육일자입니다. 여기 보면 소방관 진입창이 유리 크기라든지 높이 이런 부분들이 개정이 된 부분이 있으니까 이걸 한번 보시고 오시기 바랍니다. 이 영상 보시면, 어, 제가 소방관 진입창 부분에 대해서 이 변경 전, 변경 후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상세하게 설명했으니까 이거 한번 시청하시고 오시기 바랍니다. 자, 이, 이 십일월 십오일 날 개정된 거는 뭐 큰 게 없습니다. 어, 직접 지상으로 통하는 출구가 있는 층에는 이제 소방관 진입창을 안 해도 된다. 요 완화 조건이 하나 들어왔습니다. 저 신구 대조표 한번 볼게요. 자, 신구 대조표는 그 외에 여러 가지가 바뀌었습니다. 뭐 피난계단, 특별 피난계단도 이게 문구가 좀 바뀌었습니다. 기존에 육십 뭐 플러스 방화문 된 게 이게 정확한 어, 건피망에 있는 규정이 아니죠. 시행령이나 건피망에 있는 규정이 아니죠. 정확한 거는 육십 분 플러스 방화문이죠. 이게 분이 빠졌죠. 분. 네, 분이 넣어가지고 이렇게 정확한 명칭으로 바뀌었다. 여기도 보면 육십 분 방화문이죠. 이 다 분이 빠진 겁니다. 어, 보면 방화문, 그냥 방화문 돼 있죠. 육십 분 플러스 그냥 육십 분 돼 있죠. 이것도 육십 분 방화문, 육십 분 플러스 방화문이 바뀌었습니다. 대부분 다 그렇습니다. 이렇게 전부 다 어, 용어가 잘못 쓰인 부분을 이렇게 다 수정을 했네요. 헬리포트도 마찬가지고 방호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근데 이게 십팔 조 이 항 소방관 진입창 부분은 기존에는 이 층 이상 십일 층 이하인 층에 각 한 개소 이렇게 설치를 하는데 이 층 이상 십일 층 이하인 층에 직접 지상으로 통하는 출입구가 있는 층은 제외한다. 이 문구가 이렇게 들어갔네요. 어쨌든 간에 어, 직, 직접 지상으로 통하는 출입구가 있, 있는 경우에는 어, 소방관 진입창을 알면 된다. 이런 게 됐네요. 나머지는 다 그 뭐 바뀐 겁니다. 자, 이 규칙은 공포한 날부터 시행합니다. 뭐 소방관 진입창도 바로 시행이죠. 근데 이 적용례가 있습니다. 적용례는 다음 각호 신청 또는 신고를 한 경우에도 적용한다. 비록 뭡니까? 그 허가, 허가 신청, 건축 신고, 그 외에 다른 법에서 따른 허가, 인가, 승인 등의 신청이 신고를 한 것도 뭐 지금 소방관 진입창은 변경 후걸 적용하라. 요 내용이죠. 약간 소급 적용이 일부 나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개정문 볼게요. 개정문. 자, 개정문은 여기 또 저장을 좀 조금 제가 가져왔는데, 어, 십팔 조 이죠. 소방관 진입장 기준에서 요 문구가 들어가 있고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육 일도 이 문구가 바뀌었습니다. 자, 이 문구는 이백육십 번 영상 한번 참고하시고 여기서는 자, 요것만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소방관 진입창은 소방기술사 시험 범위에 들어가죠. 반드시 준비해서 내년에 시험 준비하시기 바랍니다. 자, 감사합니다.